일 장, 제가 또 무슨 사족을 달지 궁금하시죠? 예수님께서 중국집을 갔는데 볶음밥이 나왔어요. 예수님께서 볶음밥을 가리키면서 누가복음, 그리고 베드로가 마가복음, 누가복음은 마가복음 다음에 있습니다. 누가복음 십칠 장 십일 절에서 십구 절 말씀까지 보겠습니다. 누가복음 십칠 장 십일 절에서 십구 절 말씀 한 절씩 보겠습니다. 예수께서 예루살렘으로 가실 때에 사마리아와 갈릴리 사이로 지나가시다가 소리를 높여 이르되 예수 선생님이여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 하거늘 그 중에 한 사람이 자기가 나은 것을 보고 큰 소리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돌아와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열 사람이 다 깨끗함을 받지 아니하였느냐? 그 아홉은 어디 있느냐? 함께요. 그에게 이르시되 일어나 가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아, 어, 이 개인 어, 연간 소득이 이천만 원 이하, 아, 이천만 원 이하일 때는 음, 다른 사람이 얼마 버는지, 다른 사람 상대 소득이 어떠한지에 대해서 관심이 그렇게 없습니다. 내 생존과 생계가 더 중요하기 때문에 이걸 절대 소득이라고 하는데 이 절대 소득에 더 관심이 있습니다. 다른 사람이 큰 차를 타든지 뭐 큰 집에 살든지 문화생활을 하고 여행을 가는지 여기에 관심이 그렇게 없습니다. 내 생존과 생계가 더 중요하거든요. 그 절대 소득에 내 삶과 내 삶의 질이 결정됩니다. 그런데 개인 소득이 사천만 원 이상 되면 좀 다릅니다. 상대의 소득, 다른 사람이 얼마나 더 많이 버냐, 다른 사람이 얼마나 잘 사냐, 다른 사람이 얼마나 큰 자동차를 타고 큰 집에 살고 해외 여행을 다니고 여기에 관심을 가지게 됩니다. 비교를 하게 돼요. 그 상대 소득에 더 내 삶이 영향을 받게 됩니다. 내 삶의 만족도, 행복도가 늘 비교, 상대방과 비교를 해서 내 만족과 내 행복을 결정하려고 합니다. 그러면 이 절대 소득 안에 있는 사람, 연간 소득이 이천만 원 이하인 사람과 연간 소득이 사천만 원 이상 되는 사람, 이 상대 소득 안에 있는 사람들 간에 서로, 서로 누가 더 삶의 만족도가 높으냐, 행복 지수가 높으냐 통계를 내면 우리의 생각과는 다르게 이 절대 소득 안에 있는 사람들의 삶의 만족도가 더 높습니다. 다 그런 건 아닌데 평균 내면 그래요. 조금 더 높아요. 연간 소득이 이천만 원 이하인 사람들 집단 평균이 삶의 만족도와 행복 지수가 사천만 원 이상인 사람들보다 더 높습니다. 아, 이건 어, 뭐 전 세계 사람들의 행복 지수를 조사해 봐도 나옵니다. 이게 뭐 부탄이란 나라의 행복 지수가 미국보다 훨씬 높죠. 그리고 북유럽, 뭐 덴마크나 핀란드가 그 경제력은 일본이나 독일보다 훨씬 못해요. 그런데 행복 지수는 훨씬 높습니다. 우리나라의 경우 경제력은 세계 십 위권이죠. 십 위 정도. 뭐 십 위 했다가 십일 위 했다가 십이 위까지 떨어졌는데 지금은 그런 행복지수는 어, 얼마인가 하면 오십칠 위 밖입니다. 오십칠 위 이전에 든 적이 없어요. 물론 음, 이 절대 소득 안에 있는 사람이 에, 삶의 질이 떨어지고 자기 자신이 불행하다고 느끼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 상대 소득 안에 있는 사람이 내가 더 행복하다, 삶의 만족도가 더 뛰어나기도 합니다. 그런데 평균 내면 그래요. 평균 내면. 이 다른 사람과 내 삶을 비교하는 순간 사람은 그만 불행의 늪에 빠지고 맙니다. 이 상대의 비교가 불행의 시작입니다. 그 성경 바울은 이렇게 말씀하잖아요. 내가 어떤 형편에서도 자족하기를 배웠다고 하면서 나는 풍부에 처할 줄도 알고 어, 궁핍에 처할 줄도 안다고. 풍부할 때나 궁핍할 때나 믿음으로 살아간다고. 어떤 형편에서도 믿음으로 살아가는 일체의 비결을 배웠다고 이렇게 고백하는 이유가 여기에 있는 것입니다. 비교하는 순간 불행의 시작입니다. 이 나병 환자 열 명이 예수님이 지나간다는 소문을 듣고 소리 지르죠. 불쌍히 여겨달라고. 예수님께서 이 나병 환자를 보십니다. 먼저 봤어요. 예수님이 봤는데 뭘 봤겠어요? 예수님이. 예수님이 보는 것은 우리가 보는 것과 다르죠. 우리는 다른 사람이 얼마나 더 어, 내보다 나으냐, 많이 가졌냐, 큰 집에 사냐, 이런 걸 보잖아요. 겉모습을. 어, 상대 소득을 본다고요. 그런데 예수님은 그걸 보지 않습니다. 뭘 보냐 하면 네가 얼마나 병들어 있느냐, 네가 무엇에 지쳐 있느냐, 무엇이 부족하냐, 어떤 상처가 있느냐, 아픔이 있느냐, 이걸 보죠. 그 나병 환자를 봤어요. 병든 나병 환자를 봤다고요. 병듦을 봤다고요. 그 예수님께서 보시는 것이 바로 치료 아닙니까? 예수님이 보면 치료예요. 이 나병 환자 열 명이 다 낫습니다. 낫고 돌아가다가 제사장에 가서 이제 진단을 받아야죠. 나병이 나았으니까 여러 사람들 속에서 함께 살아갈 수 있는지 제사장이 판단해 줘야 되니까, 판명해 줘야 되니까. 가다가 한 사람이 돌아와서 예수님 앞에 엎드리죠. 엎드리며 감사합니다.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이 엎드린 나병 환자야, 이 사마리아 사람인데 이에게 아홉은 어디 갔느냐 그런다고요. 그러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이가 네밖에 없느냐. 그러면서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 열 명의 나병 환자가 치료받기 전에는 나병 환자 열 명끼리 다녔잖아요. 그죠? 나병 환자는 다른 사람과 어울릴 수가 없거든요. 자기들끼리 다니니까 비교를 합니까? 안 합니까? 비교 안 하죠. 할 수가 없어요. 니도 나병이고 나도 나병인데 내가 니보다 더 낫다 못하다 이렇게 비교 안 한다고요. 이 열 명이 치료받기 전에는 이 절대 소득 안에 있었다고요. 비교를 안 했어요. 자기의 생존, 자기의 병이 낫는 여기에만 관심이 있었다고요. 그런데 아홉 명이 지금 정상적인 사람들 속에 들어간 거죠. 비로소 이 아홉 명의 나병 환자는, 치료받은 나병 환자는 상대 소득 안에 들어가게 되는 것입니다. 다른 사람과 비교하게 되죠. 차라리 나병에 걸려 있을 때가 나았는데 이 다른 사람들과 어울려 살아가다 보면 계속 비교할 것 아니에요. 이제 네가 더 낫다 못하다 그러지 않습니까? 이 불행의 시작이거든요. 그러나 예수님 앞에 엎드린 이 사람, 이 사람 어떻습니까? 지금 예수님 앞에 엎드리는 것이 구원 아닙니까? 예수님 말씀도 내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이렇게 말씀하시죠. 엎드리면 보인다고요. 뭐가 보이냐? 나 자신이 어떠한지가 보이죠. 아, 하나님께 불쌍히 여김 받아야 되는구나. 긍휼히 여김 받아야 되는구나. 이게 보여요. 지금 하나님 앞에 엎드리는 게 겸손 아닙니까? 엎드리는 게 겸손이죠.
그리고 엎드리면 소망이 생기죠. 왜요? 내 아픔을 치료하시고 병을 고치시고. 엎드리는 게 겸손이요, 엎드리는 게 소망입니다. 이 세상 사람들 속에 들어간 이 나병 환자 아홉 명, 나은 아홉 명 어떻습니까? 내가 너보다 좀 더 낫다, 많이 가졌다, 뭐 크다 그러면 우월의식을 가지고, 이 우월의식이 교만이거든요. 그리고 비교해서 내가 못하다 니보다 그러면 절망할 것 아닙니까? 그 세상 사람들은 딱 두 가지입니다. 교만 아니면 절망이에요. 내가 너보다 우월하다 그러면 교만하고, 못하다 그러면 절망하고. 그러나 예수님 앞에 엎드리면, 그죠? 겸손이죠. 소망입니다. 다 성경 보면 엎드려서 구원받잖아요. 엎드려서. 베드로가 그물을 여기저기 던지죠. 고기를 잡습니다. 많이 잡은 날은 다른 어부들보다 우월의식을 가지게 되고, 못 잡은 날은 열등의식을 가지게 되고, 그러다가 예수님 말씀을 듣고 깊은 곳에 그물을 내리게 됩니다. 고기를 많이 잡죠. 그물이 찢어질 정도로 많이 잡아요. 그러자 베드로가 비로소 안 거예요. 아, 지금까지는 서로 비교하면서 살아왔구나. 이걸 알게 되고 이제 예수님 앞에 엎드렸더라 그럽니다. 엎드렸더라. 이 엎드림이 구원이죠. 행복의 비결이에요. 엎드림이. 올 한 해 하나님 앞에 엎드리면 행복해집니다. 엎드리세요. 엎드려야 돼요. 수로보니게 여인 보세요. 예, 딸이 흉악한 귀신에 들렸어요. 이 딸을 어, 고쳐야 하겠기에 예수님께 찾아가죠. 예수님께 엎드립니다, 이 여인이. 그래서 예수님으로부터 정말 모욕적인 그런 말을 듣지 않습니까? 마치 뭐 개 취급 당하거든요. 그러자 이 여인이, 주님, 제가 개가 되어도 좋습니다. 개 취급 당해도 좋습니다. 엎드린다고요. 엎드려서 딸만큼은 고쳐달라는 거죠. 부스러기라도 좋으니 주인상에서 떨어지는 음식들, 뭐 개들도 먹지 않습니까? 제발 부스러기 은혜도 베풀어 달라고 엎드리죠. 뭐 딸이 낫습니다. 그 회당장 야이로도 마찬가지. 자기 딸이 죽어가요. 백방으로 뭐 그 수소문해서 뭐 몸에 좋은 약, 치료할 수 있는 약을 다 구해봤겠죠. 예, 무효입니다. 고칠 수가 없어요. 그 예수님께 가서 엎드려 버린다고요. 그냥 엎드려 버리니까 딸이 낫게 되는 거예요.
혈루병 여인 보세요. 십이 년 동안 계속해서 하혈을 하는 거예요. 피를 흘리는 거예요. 고칠 수 없거든요, 이거. 뭐 십이 년 동안 뭐 별의별 어떤 뭐 약, 뭐 또 용하다는 의사, 뭐 다 수소문해서 찾아다녔겠죠. 피가 멈추질 않습니다. 예수님에 대한 소문을 듣고 찾아가서 엎드려 버린다고요. 그러자 그만 피가 멈춰버립니다. 아들이 귀신 들렸죠. 그래서 막 여기저기 막 불에 뛰어들어가고 물속에 뛰어들어가고 이 아들을 위해서 아버지가 예수님께 와서 그냥 엎드려 버리는 거예요. 그러자 낫습니다. 엎드림이 구원이에요. 뭐 다른 거 없습니다. 엎드리는 것밖에 없다고요. 그 엎드리면 아, 내가 누군지 내 자신이 보인다고요. 엎드리지 않으면 내가 누군지 모릅니다. 수도원에서 그 수도사가 오랫동안 수도를 하고 난 다음에 원장을 찾아가서 원장에게 하는 말이, 아, 원장님, 제가 이제 모든 세상 욕심을 다 버렸습니다. 세상 욕심은 하나도 걸치고 있지 않습니다. 에, 세상 것들은 뭐 실오라기 하나 걸치고 있지 않습니다. 그런다고요. 그러자 원장이 이 수도사에게 하는 말이, 너 정말 대단한 것을 걸치고 있구나. 너 자신이 어떠한지 모르는 대단한 것을 걸치고 있구나. 이런 말을 하죠. 그 고등학생들 진학 상담하는 교사가 고등학교 일 학년이 되면 학생들에게 장래에 희망 학교 학과를 적으라고 한대요. 그러면 제일 많이 적는 대학과 학과가 뭔가 하면 연세대 의대래요. 연세대 의대를 제일 희망 학교 학과를 적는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상담 교사가 이런 말을 해요. 이 학생들이 자기를 몰라도 너무 모른다는 거예요. 연세대 의대, 연대 의대 들어가려고 하면 전 학년 전 과목 일 등급 받아도 들어갈까 말까 합니다. 안동에서는 십 년에 한 명 못 들어가요. 그런데 다 희망은 연대 의대. 자기를 모르도 너무 모른다는 거예요. 바울이 이런 말을 하거든요. 죄가 더한 곳에 하나님의 은혜가 더욱 넘쳤더라고 하죠. 다윗은, 아, 다윗이 왜 나오지 갑자기? 바울은 자기 자신이 어떤 걸 알았다고, 엎드려서 알았다고, 엎드려서. 엎드리기 전에는 몰랐어요, 다, 바울도.
바울이 병을 많이 고치잖아요. 바울의 그림자만 밟아도 병이 떠나고, 바울이 손수건만 이래 휘저도 병이 낫고 그랬습니다. 그런데 바울이 자기 자신의 병은 못 고쳐요. 육체의 가시. 그래서 주변 대적자들이 그럴 것 아닙니까? 다른 사람의 병은 고치는데 왜 네 자신의 병은 못 고치냐? 네가 병 고치는 건 다 가짜다. 하나님이 치료하는 게 아니다. 이 대적자들이 비판하는 거예요. 예, 그러니 견디기 힘들죠. 그래서 이 육체의 가시, 간질한 병은 다 볼 수 있는 병 아닙니까? 누구라도. 그래서 하나님 앞에 간절히 나아가서 엎드리죠. 세 번씩이나 이 병 고쳐달라고. 근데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이, 에, 네가 약할 때, 엎드릴 때 내 은혜가 그 엎드림을 통해서 내려간다. 그 바울이 딱 깨닫죠. 아, 약할 때 강함이구나. 그럼 강한 사람은 하나님 앞에 엎드리지 않습니다. 내가 약하니까 엎드린 것 아니겠어요? 그래서 약할 때 강함이라, 이걸 알게 되죠. 그 바울이 이 초창기에 쓴 서신, 이 고린도, 고린도 서신을 보면 자기 자신을 사도들과 비교하잖아요. 이건 굉장히 중요해요. 이건 진짜 새겨 들으셔야 됩니다. 이 사도들과 비교하는데 이렇게 얘기한다고. 내가 여러 사도들과 비교해 봤는데 상대 소득 안에 갇혔죠. 나 뭐 다른 사도들보다 못하지 않더라. 나도 다른 사도들만 하더라. 다른 사도들과 비교해서 내가 부족하지 않다. 아, 그런다고요. 그러다가 좀 지나서 한 중기 정도 오면 그 에베소서를 쓰는데 그때가 오면 이 그 엎드림을 배웠잖아요. 엎드림을 통해서 자기 자신이 어떠한지를 알았잖아요. 알고 난 뒤에는 자기 자신의 비교 대상이 성도예요. 사도가 아니에요. 그럼 사도는 얼마 안 되잖아요. 그죠? 성도는 굉장히 많고 교회 성도들. 성도들과 비교했는데 자기 자신이 제일 작은 성도라는 거예요. 모든 성도들 가운데 내가 가장 작은 자라 그럽니다. 그리고 말기, 말년에 쓴 그 디모데 서신을 보면 자기 비교 대상이 누군가 하면 죄인들이에요. 죄인들. 내가 죄인들과 비교하니까 죄인들 가운데 내가 우두머리더라. 죄인 중에 내가 괴수니라. 이렇게 고백하죠. 이건 바울이 죄를 많이 지어서 죄인들의 우두머리라는 뜻이 아닙니다. 죄를 많이 깊이 깨달았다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엎드릴 때마다 하나님과 자신의 멀어진 간격을 안 거예요. 이 일을 할 때도 저 일을 할 때도 이곳에서도 저곳에서도 교회당 안에서 예배드릴 때도 봉사할 때도 집에 가서 뭐 살림 살 때도 직장에서 일할 때도 늘 엎드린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하나님과 자기 자신의 사이에 간격이 멀어진 걸 깨닫는 거예요. 그래서 아, 이 간격을 메울 것은 하나님의 은혜밖에 없다고 해서 간절히 은혜를 구하죠. 엎드림이 행복의 비결입니다. 늘 어, 교회에서도 가정에서도 직장에서도 길을 갈 때도 일을 할 때도 늘 엎드리는, 그래서 주님과 함께 행복하게 한 해 동행하시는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아버지 하나님, 엎드림이 행복의 시작입니다. 교회에서도 집안에서도 어디서도 늘 하나님 앞에 겸손하게 엎드리고 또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소망을 가지고 살아가는 저희들 되게 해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